모든 민간 건설사에서 영상 기록 관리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30, 40년 전에나 있는 줄 알았던 부실 관심이 아울러서 서울시 도급순위 상위 30개 민간 건설사 경쟁력을 갖춘 안전한 도시 서울 만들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갑시다. 감사합니다.
서울시 동영상 기록관리 목적 및 촬영에 대해 도시기반.
정말 감사하게도 현대산업개발 측에서 제일 먼저 응답해 주셨고 뒤이어서 30개 민간 건설사에서 모두 동참을 약속해 주셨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
이제 태풍도 있고 각종 뭐 그래서 제 서울시에서는 전국 최초 공공공사장에 대해서 수준도 약간 낮고 척 그 감리 일지 이런 위주로 분할 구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추적 시스템을 적용하게 됩니다.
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어떠한 보관을 갖고 있는지.
카메라 촬영이라든지 어떤 이제 상시 촬영할 때 동의한다는 동의서를 받고 저희들이 이제 공사를 시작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에 대한 민원이라든지 클레임이 있었던 적은 없습니다. 단지 이제 서울시 표준 근로계약서가 아닌 다른 근로계약서에서는 그런 걸 명기하면서 진행하시면 그 해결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 주문입니다. 이제 공사 종류별로 구분하고
서민들에게는 집 한 채는 전 재산입니다. 확실한 안전이 담보되어야 생명도 재산도 지킬 수 있습니다. 서울시는 건설 현장의 부실공사와 전면전을 치른다는 각오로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.
되면 지금 간단하게 스마트.